왕국의 눈물에서는 몬스터의 사진을 찍어 피규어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보코블린부터 라이넬, 마왕 가논까지 만들 수 있죠. 당연히 블록골렘도 만들 수 있는데 인트로에서 보신 것처럼 프레임을 분리해서 모형화하는 것이 가능합니다. 같이 따라해볼까요? 먼저 해당 위치로 이동해주세요. 골렘의 위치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질 수 있는 위치면 어디든 가능합니다. 사진기를 열어 아이콘이 뜰 때 골렘의 사진을 찍어줍시다. 그 후 시자기 마을로 돌아와 피규어로 만들면 블록골렘의 프레임이 분리된 채 피규어가 완료되었습니다. 이 프레임을 울트라 핸드로 잡으면 본체도 같이 잡히는 이상현상이 나타납니다. 뼈대의 위치를 조정해서 마을 중앙까지는 블록골렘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몬스터와 공존하는 시자기 마을을 조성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세이브 파일을 불러와도 그대로 유지됩니다. 흥미 있으신 분들은 따라해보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